Yeah. Though they might already
트럭 맛집? 트럭의 모든 것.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입니다. 오늘은 볼보 에프에이치 오사공 암롤 트럭이 트럭스토어에 입고되었습니다. 이제 에프에이치에도 카메라 모니터링 시스템을 장착하여 기본적인 사이드미러를 없애고 카메라로 교체했습니다. 근데 어째 와꾸가 당나귀가. 그리고 실내 A필러에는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고 공기 역학 성능과 운전자 시야가 개선되었습니다. 그중 가장 큰 장점은 야간 투시 기능인데 밤에 후진할 때 낮처럼 밝게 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Nice.
썬팅 시공합니다. 트럭스토어 권장 삼공일공 법칙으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부착했습니다. 사 채널 씨씨티비 두 대를 설치합니다. 내구성이 좋은 백육십 도 광각 카메라를 전방에, 조수석 사각지대에, 운전석 사이드미러에, 조수석 사이드미러에 설치하여 세트로 묶었고 적재함 후면에, 후방에, 운전석 뒤 적재함에, 조수석 뒤 적재함에 설치하여 세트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는 차주님께서 원하시는 위치에 튼튼하게 고정시켜 마감했습니다. 차량 실내 바닥과 베드에 방음 시공을 더합니다. 차량 실내 방음 시공은 방음은 물론 내부 스타일도 up 시켜줍니다. 탑트럭에서 직접 제작한 브라운 색상 원단에 한 땀 한 땀 새긴 엠블럼을 더해서 차주님에게 최고의 만족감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베드는 접이식임을 감안하여 작업했고 접고 펴는데 문제없게끔 마감하였습니다. 이렇게 볼보의 씨엠에스가 적용된 에프에이치 오사공 암롤트럭 시공을 마칩니다. 시공된 트럭을 보시고 만족해하시는 차주님의 모습은 트럭스토어에게는 큰 자랑이고 큰 자산입니다. 항상 trucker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성실하게 작업하는 trucker 맛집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가 trucker의 부름에 바로바로 응답하겠습니다. trucker 여러분 안전운전하세요. 트럭의 모든 것, 트럭스토어.